얼른 나와라.
얍.
뿅.
아직 우리 이렇게 해도 후에 나올 거야. 됐어. 한 이때쯤부터 나올 것 같아.
예. 승장 is 먼드.
예.
승장 승협 오빠. 나 인기 많다.
화이팅. 아직 안 나오고 있어.
아, 진짜로? 8시 나오라규.
우리 8시 시작했다는.
방송 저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왜 걸어간다 이거.
내 생각에 이거 재시작해야 될 수도.
손을 약간 이런 식으로 하고 걸어가는 것 같아.
아닌가? 보는 분이 많으신 건가요?
훈장아.
나왔다.
나왔다.
예.
우!
오!
나왔나?
Hello 파이팅. 훈오빠 복근 공개한다면서.
Hello.
자, 시작부터 한번 화끈하게 한번 시작해볼까요?
아니 근데 난 진짜 궁금한 게 대체 그 복근 공개는 어디서 나오는 거죠?
<laughs>
그 제가 장난쳤을 때.
아, 광진 씨가 장난치신 거예요?
네.
원흉 여기 있었네.
그렇다면 훈씨의 화끈한 복근 공개를 한번 시작해볼까요?
아, 잠깐만. 잠깐만. 아니, 왜 잘못은 형이 했는데 내가 피해를 받아야 돼?
네.
아, 훈 씨가 그때 보여준다 했어요.
원래 그래요?
네.
훈 오빠 표정이 안 좋다능 이라고 왔어요.
원래 팀은 하나입니다. 그쵸?
아, 그럼 같이.
훈씨? 저는 안 합니다.
<laughs> 팀은 하나라면서.
<laughs>
됐어. 팀은 하나면 우리 공개하면 안 돼.
그래.
<laughs> 팀 하나라며.
자, 510분 들어오셨고요. 덮밥 승자. 근데 왜 덮밥이에요?
말했잖아요 저번에.
덮밥을 좋아하셔서요?
머리가 길어서 덮밥이라고요.
지금 짧잖아요.
지금 머리가 제 머리카락이 머리를 덮고 있는 게 덮밥 같아서 덮밥이라고 표현했어요.
그럼 저는 뭔가요?
광진 씨는 그냥 밥.
아니, 덮.
덮.
자장면 같은데요. <laughs> 예.
파인애플입니다.
굉장히
무서워, 무서워. <laughs> 무서워.
약간 사무라이 같은 느낌이네요.
일본말 하면 되겠다 이제 광진이.
자, 978분 들어오셨고요. 자, 1000분 들어오시면 엔플라잉 V앱송과 함께 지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gasps> 되게 빠르다.
일단 인사부터 드리고 갑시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엔플라잉입니다.
엔플라잉입니다.
엔플라잉입니다. 예.
저희가 오늘 또 새로운 라이브를 들고 이번에는 여자친구
선배님.
선배님의 노래를 들고 왔죠?
그쵸. 바로 투명한 유리구슬처럼
아니죠. 이거 아니죠.
아니잖아, 아니죠.
이거
이거 아니죠.
시간을 달려서
아니야.
이것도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아, 이놈의 흥은 진짜.
아닌가요? <laughs> 아닌가요?
흥부자시네요.
오늘 뭔가요?
오늘은
예.
오늘은
오늘은 오늘부터
오늘부터 우리는
아, 왜 그러십니까?
정말 맥빠지는 소리 자, 오늘은 바로 여자친구 선배님의 오늘부터 우리는 합니다.
아, 정말.
예. 약간 이런 식으로.
Me gustas tu!
알겠어.
자,
뭐라고요? 뭐라고요? 다시 한 번만요.
Me gustas tu.
에?
스페인어예요.
아, 다시 한 번만 발음해 주세요.
Me gustas tu. 나 이거 오늘 듣고 왔습니다, 발음을.
아, 진짜요?
네, 듣고 왔습니다.
오, 원어민 분께 듣고 왔나요?
Me gustas tu. <laughs> 아니요, 네이버 사전에서 찾았습니다.
<laughs> 아, 알겠습니다.
<laughs> 네.
네, 초록 검색창. 예. Me gustas tu. 한번 광진이 형 한번 최대한 느끼하게 한번 보여주시죠.
Me gustas tu.
여기가
네.
약간
스페인이라 생각하고.
예.
약간 나초 위에 치즈 소스 이렇게 그 듬뿍 찍어서 올린 그 느낌.
네.
타코 앞에 나가주세요.
네.
자, 앞에 세뇨리따가 계세요.
네, 여러분들,
자,
여러분 오늘 왜 이렇게
Señorita.
아니 다, 예,
어깨가 많이 보여요?
Gracias.
다들 아시겠지만 Me gustas tu는 스페인어로 당신을 좋아합니다라는 뜻입니다.
널 좋아해. <laughs> 자,
일단 제가 한번 원어민 발음으로
원어민 발음.
원어민 발음 기대합니다.
자 최대한 늦게 여기 señorita, señorita. 자,
Me gustas tu.
네, 우리 이제 V앱 로고송 시작하도록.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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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쩔 거야 이거.
Me gustas tu.
죄송합니다.
아니 한번 제시단 보여주세요 그러면.
네, 지금 로고송 시작하도록
네.
왜 나도 좀 사랑꾼 좀 내보자 나도.
하겠습니다. 아, 일단 우리
그냥 빨리 하고 로고송 갑시다. 자,
아 정말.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네, 보여드리도록 하죠.
야.
1700분 오셨어요. 네, 시작합시다.
야.
엔플라잉 V앱 시작해요 V앱.
엔플라잉 V앱 시작해요. V앱 휴대폰을 꺼내요.
헝헝 사랑꾼 재현이.
종현 사랑훈이.
낭장 <laughs> 광진이.
덮밥 승엽이 여기 있어요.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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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세요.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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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세요.
헝헝. 엔플라잉 V앱 시작해요. V앱 모두 같이 Let's roll let's roll.
헝헝.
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노래 여자친구 오늘부터 우리는
예. 헝헝.
Me Gustas tu. 네.
Me gustas tu, me gustas tu,
Me gustas tu. Me gustas tu.
예.
그래도 저희 열심히 준비했으니까요. 네, 잘 들어주세요. 자, 갑시다. 위치로.
Me gustas tu,
Me gustas tu.
제가 왜 제 소개를 할 때 종현사랑이라고 했는지는 이따 라이브를 보시면 아실 겁니다.
갑시다.
me gustas tu. 나도 나름 저런 거 잘하는데.
Me gustas tu.
Me gustas tu,
Me gustas tu. Me gustas tu.
아,
난 처음에는 미스터 춘 줄 알았잖아. 미스터 츄.
나도 그건 줄 알았어.
me gustas tu.
자, 그러면 오늘부터 우리는
1일.
해보도록.
자, 그래요. 우리 형들 화이팅 하시고요. 자, 오늘 엔플라잉 준비한 라이브 오늘부터 우리는 VER 엔플라잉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안 돼, 안 돼요.
하세요.
<laughs> 1, 1, 2.
한 발짝 뒤에 섰던 우리는 언제쯤 센치해질까요? 서로 부끄러워서 아무 말도 못하는 너에게 한 걸음 앞에 서서 두 손을 놓지 말기로 약속해요. 소중했던 기억을 꼭 담아둘게요. 지금도 바람에 흩날리는 꽃잎처럼 미련은 할 수 없잖아. 이제는 용기 내서 고백할게요. 하나보단 둘이서 서로를 느껴봐요. 내 마음 모아서 너에게 전하고 싶어. 널 향한 설렘은 오늘부터 우리는 꿈꾸며 기도하는 오늘부터 우리는 바람에 노을빛 내 맘을 실어보낼게. 그리운 마음이 모여서 내리는 감싸줄게 감싸줄게. 언제까지 언제까지 사랑이란 말 안 해도 느낄 수가 있어요. 그 마음을 모아서.
사랑한 설렘은 오늘부터 우리는 꿈꾸며 기도하는 오늘부터 우리는 바람에 노을빛 내 맘을 실어보내게 그리운 마음이 모여서 내리는 Me gustas tu, gustas tu, 스투뚜뚜 좋아해요 gustas tu, 스투루뚜.
아, 훈씨 좋아요.
아, 예.
아, 훈씨 좋아. 이거 내리는 거 좋아.
그럼 장난 아니지.
나 그인 DJ인 줄 알았어.
장난 아니지.
그인 삐끼삐끼인 줄 알았어. 이거 완전 이거 내리는 거. 와.
장난 아니지.
훈씨, 지금 보시는 분들이 훈씨가 지금 치고 계시는 기타의 정체를 알게 됐어요.
네? 네네.
그렇죠. 바로 종현 선배님께서 빌려줬죠, 그죠, 훈씨?
그렇죠. 아, 종현사랑 훈이죠, 역시.
아, 정말 오늘 이렇게 라이브 하는데 이렇게 좋은 소리를 내게 해주신 종현 선배님한테 박수를 감사드립니다.
이 종현 선배님 기타 덕분인지 모르겠지만 많은 분들 지금 편곡을 되게 잘했다. 매주마다 아주 대박을 터뜨리는구나, 엔플라잉. 아주 그림이 너무 잘 어울린다.
쟤 무슨 야 라디오통 같지 않냐 되게?
여러분들 대박이다. 왜요, 왜요? <laughs> 네, 라고.
막 뭐 파는 사람 같아.
그 뭐 되게 맛있는 프로그램에 나오는 그런 목소리 같아요.
그러니까.
아, 약간 무슨 특공대 약간 느낌?
<laughs> 네.
여기도 맛집, 여기도 맛집, 저기도 맛집.
육즙이 아주.
<laughs> 어쨌든 많은 분들이 이렇게 좋게 봐주셔서 너무 안심이 되네요. 네, 저희가 그렇죠.
네, 정말 저희가 이거 준비하면서 생각을 정말 많이 했거든요.
험난했죠.
너무 험난했었어요.
<laughs>
왜냐면 제가 처음 이 곡을 다 같이 이렇게 만들 때 처음 테마를 제가 정했는데 그 테마가 이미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그 코러스 멜로디랑 너무 안 어울려가지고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진짜 고민 정말 많이 했거든요.
그쵸.
그리고 또 이 오늘부터 우린이라는 노래가 약간 이제 밴드 사운드가 노래에 많이 있어가지고, 그리고 그 밴드 사운드 되게 멋있었잖아요.
그죠.
따란딴 따란딴. 그래가지고 또 이거를 활용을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라는 고민도 되게 많이 했고요. 정말 하지만 이렇게 많은 분들이 좋게 봐주셔서 지금은 굉장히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또 저희가 이렇게 편곡을 열심히 한 것도 있지만 이 편곡하면서 저희 사운드에 가장 큰 공을 주신 건 역시 저의 사랑 종현이 형이 아닐까
종현 선배님.
그리고 지금 그리고 느끼실지 모르겠지만 평소보다 뭔가 음질이 좋지 않나요 여러분?
싶습니다.
바로 저희가 V앱 장비 살짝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예!
저희가 마이크를 새로 가져왔잖아요, 그죠?
예.
그죠.
그래서 정말 저희가 또 뭔가 또 다른 라이브를 준비할 때 좀 더 의욕이 생기는 약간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예.
네.
그리고 그 마이크로 인해서 음질이 향상됨으로써 오늘 종현 선배님께서 이렇게 <laughs> 좋은 기타를 빌려주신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알겠습니다.
자, 알았으니까 그 기타 잠깐 내려놓고 우리 잠깐 자리 이동해서 약간 토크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죠.
알겠어, 알겠어.
예.
그쵸?
예, 그 기타 예, 너무 사랑하는 건 알겠지만은 예, 살짝 살짝 이별을 하시고.
들고 가나요?
아쉽네요.
살짝 아쉽겠지만 살짝 내려놓고.
오.
자,
엔플라잉 자리로.
가운데 있는 사람이 좀 들어요.
예, 됐나요? 다 나오나요?
훈 씨가 안 나와요.
자, 그대로 멈춰라. 하나, 둘, 셋. 예!
예.
아!
예.
그래요. 저희가 오늘부터 우린이란 노래를 보여드렸는데요. 어떻게? 댓글 좀 읽어볼까요? 승우 오빠 하트 주세요. 빨리 하트. 하트 주세요, 승우 오빠. 아우, 굉장히 승엽 오빠가 잘생겼다뇨.
뭐요?
여러분, <laughs> 잠시만요.
뭐유?
이거를 한번 더 짚고 넘어갈게요. 저 승엽 오빠가 잘생겼다뇨. 승엽 오빠가 잘생겼다고 생각하는 사람 손! 아무도 안 올라오고 있습니다.
야옹야옹야옹.
훈이
예, 아, 여러분들 어떻게 한 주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뭘 안 본 것처럼 그러세요?
우리 같은 집 살잖아요.
안 보셨어요, 우리?
아, 안 따라와 주네.
뭐 맨날 만나면서. 아니 이제 팬분들은 일주일 동안 저희 많이 기다렸나 해서 물어봐야죠, 그렇죠?
<laughs> 아, 그렇죠.
저희 많이 기다리셨어요?
아, 많이 기다리셨대.
오.
<laughs> 리액션 진짜.
자, 리액션 한 번 더 보여주시죠.
네, 많이 기다리셨어요? 오.
아, 요즘 홍 씨가 재밌어요. 혹시 요즘 새로운 개인기 개발하고 계시다고.
아, 그럼요. 제가 또 <laughs>
네.
진짜로?
보여드려야 돼?
한 80% 정도
뭔데, 뭔데, 뭔데?
예, 아직 완성되진 않았는데.
완성됐다는데, 네, 한번 보고 가죠.
뭔데, 뭔데?
아, 나도 좀 이거 좀 달라고 지금. 어?
아!
지금 내가 안 나오잖아 지금 여기.
<laughs> 자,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야, 안녕하세요. 내 뭐 자기 소개를 해. 앞에서부터 계속 했잖아.
<laughs>
<laughs> 됐어, 그만합시다, 그만합시다.
우리가
아!
좀 아낍시다,
아!
앞에서부터 계속 했는데.
아낍시다, 아낍시다,
야! 야, 80!
나 지금 말하고 있잖아 지금.
아낍시다. 아낍시다, 아낍시다.
<laughs>
지금 말하고 있잖아 지금.
근데
아, 진짜 80%네.
아, 아직 디테일이 안 살아 있어요.
어.
팬분들이 어떤 분의 성대모사인지 모르실 것 같아서 자기소개를.
외국분들이 많으셔가지고
그 배우 선배님 중에 오달수 선배님의 성대모사를
네.
네.
<laughs> 살짝 준비를 했었습니다.
네.
좀 괜찮았어요.
아, 나쁘지 않았나요?
네, 네, 신박했어요.
다행이네요.
다음 엔플라잉의 라이브 때는 광진 씨가 네 개인기를 준비해 오는 걸로 하고요. 자, 어쨌든 <laughs> 자, 자, 어쨌든 자, 우리 아까 저를
뭐라고요?
잠깐만요. 진짜 습식 사우나 장난칩니까 지금? <laughs>
<laughs> 습식사.
자, 제가 아까 네?
아 진짜.
Me gustas tu로 여러분께 또 이렇게 한번 저의 매력을 또 어필하려고 그랬었는데 누군가가 막으셨잖아요.
네, 아직도 미련이 남으셨나봐요.
네, 저 한 번만 하게 해주세요.
해주세요, 저
아, 알겠습니다.
네.
네, 한번 해보세요. 나도 할래.
형 아까 했잖아.
아, 제대로 못했어요.
빨리 해보세요, 빨리 해보세요.
나도 광진이 형처럼 할 거야.
야, 못생겼다.
네.
음메.
아 뭐야?
아니야.
한눈에
Me gustas tu?
아 진짜.
아싸, 그 발음 틀렸잖아요.
야, 훈씨 간만에 coming soon 한번 해줘요. 어제 접댔던 거.
Coming soon.
자,
Yes.
승협 씨도 한번 해봐요.
나 이거 노래 좋지?
해봐.
승협 씨 Me gustas tu.
Me gustas tu 해봐 한번.
나 그런 거 못해.
Me gustas.
5, 4, 3, 2, 1.
Me gustas tu.
사람 말을 하라고 지금.
아 진짜.
사람 말을 하란 말이야.
훈 씨도 한번 보여주세요. Me gustas.
야, 자식아, 너는 말이야, 자식아, 너는 하라고 할 때는 못하면서 네 자식.
지금 내 차례잖아 지금.
아, 미안.
좀 조용히 좀 해봐요.
미안합니다. 네.
아.
아.
Me gustas tu?
나도 한번 하자.
다리를 왜 이렇게 움직이세요? 네, 예, 봐봐.
<laughs> Me gustas tu?
Me gustas tu.
아니 순간, 아니 내가
형이 좀 민망해가지고.
나도 할 거야, 나도. Me gustas tu. Me gustas tu.
왜 두 번이나 해요? 나도 한 번 더 할래. Me gustas tu?
됐어. 아 그만 이제 그만해 이제 그만해.
그럼 나도 두 번 할래. Me gustas tu?
아 참 진짜.
근데 저는
뚜뚜를 좋아해요.
이제 그만해. Me gustas tu.
근데 나는 이 노래 처음 듣을 때 외계인인 줄 알았어.
네?
막
외계인이
아, 약간 재현이가 평상시에 자주 하는 그 요정 언어가 있잖아요.
그쵸?
그죠.
외계인어 들어보셨습니까?
바라투.
네.
<laughs> 어떻게 하죠?
아, 만들어 보셨나요?
<laughs> 어떻게 하죠?
엊그저께 전화해봤습니다.
네, 전화했습니까?
예. 예.
있지 선배님이랑 전화했습니까?
아니 이거 우리는 시크릿이 있기 때문에 말씀해드릴 수는 없어요.
아, 네. 아, 알겠습니다.
네.
아, 가끔 만나서 새벽마다 만나서 같이 술 한잔 기울이는 사이라고 합니다.
예, 네.
<laughs>
네, 어쨌든 다음 주 라이브는 어떤 곡이 좋을까요? 여러분들 어떤 곡이 좋을까요?
근데 제가 댓글도 읽어보고 저번 것도 모니터를 해봤는데 많은 분들이 봄 노래 해주세요라는 말이 많았거든요.
아, 그죠.
그죠, 봄이 됐죠 지금.
이제 봄이죠.
아니 근데 당신은 왜 이렇게 땀이?
재현이 네 당신은이라뇨. <laughs> 재현이 네 당신은.
세 번 부른 거야, 세 번.
<laughs>
여튼 예, 그 봄 노래 뭐 다음 주 라이브 어떤 곡 뭐 신청곡 있으신가요?
네, 뭐
굳이 봄 노래가 아니더라도
가을 노래 해도 돼요.
Lonely? Lonely?
<laughs> 아, Lonely 좋죠.
캐롤? 캐롤?
캐롤? 캐롤 좋죠.
캐롤?
<laughs> 아니 뭐냐 봄 노래도 많아요 되게.
캐롤 좋죠. 네.
뭐 그 개나리 개나리
이 개나리 얼른 개나리.
얼른 개나리.
<laughs> 자, 뭐, 민망하구나요. 자, 그래서 그러면은 또 저희가 한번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그 다음에 어떤 라이브를 할지 어떤 곡을 할지 이거 신청곡을 올려주실 동안 저희는 한번 여러분들께 또 하나의 작은 선물, 봄 노래를 하나 살짝 들려드리죠.
뭐 할 건데요?
봄 노래는 엔플라잉 편곡하면 이런 느낌이다. 이런 거 한번 보여드려야죠.
그러니까 어떤 꽃가시나나
어떤 곡?
에이!
딴
에이! 에이! 봄 하면은 대표적인 노래 있잖아요. 저번 주에 나왔었잖아요. 그
아, 벚꽃 좀비.
벚꽃 엔딩.
벚꽃 연금? <laughs> 예, 나왔잖아요. 예.
벚꽃 엔딩.
예, 벚꽃 엔딩.
그 바로 할 수 있어요?
하면 하죠.
그 키가 어떻게 되지?
키요? 183이요. <laughs> 자, 가죠. 움직이죠. 자, 움직이죠.
뭐 거의 3cm나 들려. 어디?
움직이죠.
3cm나 들리네.
3cm나 들렸어.
움직이죠.
자, 키가 뭐예요 이거?
이건 저희가 저기요, 메인 좀 올려주시겠어요?
피아노만 빼주고 시작하자.
제가 이걸 딱히 준비를 했던 건 아니지만 그래도 잠깐만요.
자, 키 체크만 합시다. 키.
B minor.
그러자. F sharp 키구나. 오케이.
한번 살짝
살짝 한번 엔플라잉 봄 노래 살짝.
맛배기로. 예, 엔플라잉이 봄 노래를 하면 이런 느낌이다. 자, 벚꽃 엔딩 VER 엔플라잉 가로 열고 SHORT 가로 닫고.
시끄러워 죽겠네 진짜.
우리 숏 버전 합시다. 빨리 숏 버전.
그쵸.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들어가야 되지?
나부터 들어갈게.
1, 2, 3, 4.
그대여 우리 같이 걸어요 이 거리를. 밤에 들려오는 자작 노래 어떤가요? 우예. Let's go. 몰랐던 그대와 둘이 손잡고 알 수 없는 이 떨림과 둘이 걸어요. 봄바람 휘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 둘이 걸어요. 우예.
락!
<laughs>
안돼, 다
락?
아니 디스코가 나오고 이렇게 했기 때문에 마지막 락을 한 번 더 가려는데 끝내요.
락. <laughs>
<laughs>
아, 근데 이건 엔플라잉스럽진 않은 것 같아요. 그죠?
그쵸?
봄바람 휘날리며
봄으로 랩 좀.
예.
네, 약간 이런 느낌.
네.
네, 봄 노래를 또 저희가 또 준비를 해볼까요?
아, 봄 노래요? 봄 노래는 역시 봄에는 많은 분들이 이제 여유를 좀 찾으시고
네.
아, 그렇죠, 그렇죠.
삶에 또 춘곤증도 있고 하니까 많은 분들께서 커피를 자주 드시지 않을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Okay, everybody. 1, 2,
아, 저희 어머니 춘곤증 없으셔가지고 커피.
저희 어머니도 없으셔가지고 커피를 끊은 지 꽤 됐거든요.
네, 저희 어머니 네, 커피를 잘 드세요. 예.
종현이 형 실패했어요.
<laughs> 예, 커피를, 예, 죄송합니다.
<laughs>
네.
예. 어쨌든 저희 또 이제 봄 노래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저희 엔플라잉 버전으로 잘 할 수 있으니까요.
아무튼
다음 주에 어떤 곡을 할지 여러분들이 정해주신다면은, 댓글로 남겨주신다면은 엔플라잉이 댓글을 하나하나씩 정성스레 보면서 다음 주에는 어떤 라이브로 돌아올지 네, 한번 고민하고 생각하고 연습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요즘 그 하트 수가 늘었어요.
Yep.
너무 행복합니다, 진짜.
하트.
시작하기 전에 물론 저도 그 일정표에 들어가서 저도 물론 하트를 누르지만 그 다 같이 누르는 그 재미가 쏠쏠하더라고요.
네, 이번 주에는
동시에 나도 누르고 있는데 어떤 사람이 누르고 있어. 기분이 되게 좋아.
아, 맞아.
일씩
하트가 한 13 막 이렇게 올라가 한 번에.
맞아. 일씩 올라야 되는데 막 같이 올라가는 거 보면은 기분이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주에는 얼마나 누르셨죠? 한 5천?
제가 알기로는 지금 한 10,000개 누르신 것 같아요.
진짜 나 이때까지 누른 거 한 2만 개는 되는 것 같아. 다 합치면 진짜로.
정말 대단하십니다.
거의 2만 개, 2만 개면 거의 노래 뭐 연습 이런 거 안 하고 그냥 이것만 계속 누르고 있다는 얘기
<laughs>
그렇지, 뭐 대부분 뭐 이렇게 누르면서
아니야?
근데 승엽 씨가 그 하트를 누르기 때문에 집에 와이파이가 느려요.
그래요?
그만 좀 눌러!
<laughs> 종현이 형 왔다.
말씀드리는 순간
기타의 주인이 오셨습니다.
He's coming.
형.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 오늘도 좋은 오늘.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좋은 일.
오늘도 오늘도 좋은 날.
좋은 일.
<laughs> 안녕하십니까?
열심히 해. 형 가세요.
안녕하세요.
아, 오셨습니다.
아, 종현이 형 너무 좋아.
오셨네요.
근데 저희가요 어제 연락을 하면서 종현 형님께, 형님 기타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그러니까 내가 얘기해도 될까요?
예, 얘기하시죠, 얘기하시죠.
제가 기타를 이렇게 아, 형, 아, 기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형. 감사합니다 이러고 했는데 제 형이 아 그럼 기타 소리 한번 전화로 들려달라 이러셨는데 예, 딱 들려드렸더니 전화로 할 건 아닌 것 같고 내 직접 들어야겠다라고 말씀을 하셔갖고 아 형 저희 어차피 내일 V앱 하니까 그때 시간 되시면 와 주실 수 있으실까요? 이러니까 형이 야 나 바빠 임마 못 가 이렇게 말씀하시고 오셨어요.
여기 츤데레 스타일.
그니까
근데 오셨는데 오늘 예, 평상시 종현이 형 모습과 다른 예, 알겠습니다.
<laughs> 조용히 해 거기까지.
예.
아, 재현 씨, 전 용화 형이 좋아요.
저는 우리 회사 선배님들 다 사랑합니다.
<laughs>
네, 그리고 많은 아티스트분들 다 존경하고요.
알겠으니까 이 사우나 좀 어떻게 하면 안 되냐?
저희
습식 사우나.
<laughs> 미칠 것 같아 진짜.
엔플라잉이 모든 아이돌 선배님 그리고 아이돌 동료분들의 노래를 다 카피할 때까지 여러분들 엔플라잉의 라이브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 엔플라잉 V앱 마지막 빠이빠이 송으로 하면서 오늘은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급 끝나네.
그쵸, 아쉽긴 한데 벌써 재현 씨가 끝냈으니까.
가슴 아프게. 가슴 아파요.
우리에겐 다음이란 시간이 있잖아요. 정말 아름답지 않아요? 다음이란 단어는? 우리 내일 만날래? 아니, 다음에 만나자. <laughs> 정말 아름답지 않나요?
해봐. 자, let's go. 아, 훈씨. <clears throat> 이거 기타 그 뭐냐,
네. 아, 이펙터.
종현이 형 거잖아요.
그죠?
이거 약간 소리 바뀌는 거 좀 보여주세요. 이것만 하고 갑시다.
아, 그럴까요?
너무 아쉬우니까.
네. 아, 그럴까요?
훈 씨가 주로 쓰는 기타 합주할 때 쓰는 이펙터들이에요.
이펙터라고 합니다. 예, 이게 이 친구들이 제 장비들인데요.
임팩터요?
이펙터요.
이펙터, 이펙터, 이펙터요.
이펙터.
훈아, 지금 너 독샷이야.
스펠링이 어떻게 되죠?
빨리 멋있게 한번 해봐봐.
진짜요?
자, 뭐부터 보여주실 거예요 여기서?
일단 제가 자주 쓰는 뱅크는 여긴데요.
뱅크요?
여기는 네.
네, 뱅크요? 뭐 국민은행 이런 건가요? 죄송합니다. 네, 해보세요.
아니요. 아, 이거 집중하죠, 이거.
일단 이거는 아무것도 안 밟았을 때는 main drive. 그리고 1번 뱅크는 Gain booster랑 delay
오,
자, 첫 번째 저장된 것
아, 소리 좋다.
이런 거고요. 아, 기타가 좋아. 그리고 두 번째는 main drive랑 delay. 약간 뭐 이런 거 칠 때, 이런 거 칠 때.
오.
아니, 훈 씨가 톤 메이킹을 잘했네, 보니까.
그럼.
네.
훈씨 마지막으로 솔로 톤 한번 보여주시고.
아, 세 번째가 이제 사비의 backing 코드 같은 거 칠 때,
하이라이트 부분. 네.
이런 거 칠 때. 그리고 마지막은 솔로 톤. 솔로 톤은 역시 솔로엔 역시 와우죠.
이런 겁니다.
다음 주는 베이스 편이 진행되겠습니다.
어쨌든
당신 이펙트 없으시잖아요.
<laughs> 아, 있어요, 여기 있어요.
먼저 한번
진짜요?
<laughs>
날을 잡고 훈 씨가 delay면 어떤 소리, 부스트는 어떤 소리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강의해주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쨌든 오늘 어땠나요? 오늘 여러분들 오늘 재밌었나요 오늘?
재밌었죠?
그쵸? 오늘 훈 씨는 오늘 기타
아, 너무 좋죠.
안 나와요, 저.
때문에 행복해 보이고요. 자, 광진 씨는 오늘 노출 때문에 행복해 보이고요.
종현이 형 덕입니다.
자, 승협 씨는 네, 오늘
노출이요? 아,
어깨 노출이 아주 그냥.
어깨 노출 좀 많으세요. 네.
옷이 좀 커서요.
네, 그리고 승협 씨는 오늘 눈 여전히 작으시네요. 자, 끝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자, 끝났어요, V앱. 바이바이 V앱. 안녕 안녕 V앱.
엔플라잉 브이앱 끝났어요 브이앱.
끝났어요. 휴대폰에 나와요.
헝헝 사랑꾼 재현이
종현 사랑 훈이.
여자친구 광진이.
헝헝
덮밥 승엽이 여기 있어요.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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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세요.
헝헝 엔플라잉 브이앱 끝났어요 브이앱.
엔플라잉 V에 끝났어요 V에 모두 같이 Let's roll.
Let's roll!
아, 형 정수리 냄새.
잠깐 뭐.
바이바이요. 아직 아직 아직. 바이바이요. 아직. 바이바이요. 바이바이요.